유형 7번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해서 풀어봅시다. 이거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. 세 근의 합은 지금 A, B, C, D는 각각 x세제곱의 계수, x제곱의 계수, x의 계수, d는 상수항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. 얘네 근 세 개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의 모든 합은 a분의 c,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다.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. 그럼 바로 616번. 온전한 3차 방정식이 다 나와 있네. 그리고 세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한대요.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걸 일단 정리하고 가자. 첫 번째, 세 근의 합이 몇이다? 플러스 합이 5다. 마이너스 a분의 b니까. 그지? 그리고 두 번째, 두 근끼리의 곱의 합은 9다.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, 세 근의 모든 합은 5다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거 좀 더 쉽게 풀어볼 겁니다. 자, 이거의 값은 이라고 했는데 지금 딱 보니까 베타 플러스 감마는 첫 번째 우리가 알아낸 걸로 인해서 어떤 형태로 바꿔줄 수 있어? 5 마이너스 알파로 바꿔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죠? 여기서 베타 플러스 감마는 5 마이너스 알파잖아. 그죠? 알파가 그냥 오른쪽 우변으로 넘어가서, 그죠? 이런 식으로 바꿔줄 거라고. 자, 그러면 첫 번째 분수는 알파분의 5 마이너스 알파. 그럼 두 번째는 베타분의 5 마이너스 베타겠고요. 마지막 감마분의 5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이 식을 좀 더 고쳐보자면 우리 이렇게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. 그지? 이렇게 묶어서 따로 빼보면 알파분의 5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요거는 플러스 베타분의 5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. 플러스 감마분의 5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. 그럼 이거 지금 분수 보니까 분자가 5로 다 묶을 수 있겠지? 5를 밖으로 빼주면 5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 하고 마이너스 3. 지금 우리 이 식을 이렇게 변형을 해준 거예요, 지금. 그지? 그러면 이 분수들은 어떻게 풀 수 있을까? 통분을 하면 되지, 통분. 그러면 5 알파, 베타, 감마로 통분을 해보면요. 알파에선 베타, 감마 두 개의 곱이 곱해지겠지? 그럼 베타, 감마 플러스 알파, 감마 플러스 뭐야, 알파, 베타 마이너스 3. 우리 이 값 다 알고 있잖아. 여기서 구해놨잖아. 그지? 그래서 숫자 넣어서 대입만 해서 식 구해가지고 답 체크하시면 됩니다.